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 지금 태어났을 때는 에너지를 가지고 확정돼 갖고 옵니다. 이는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예요. 요걸 보고 우리가 사주라고 이야기하고 운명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뭐냐 하면 우리가 가지고 오는 에너지는 기본적인 삼십 퍼센트를 가져온다는 사실이죠. 아, 우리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가지고 오는 거예요. 어, 요렇게 오면 이제부터 네가 노력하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부터 칠십 퍼센트를 내가 만들어 산다라는 거죠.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바른 공부를 하게 되면 네 품성이 넓어집니다. 아, 이러면 내 도량이 넓어진다 이거죠. 넓어지면은 세상에 보이는 게 그만큼 넓게 보이고, 이 세상에 넓게 보이면 이 세상을 움직일 줄 아는 힘을 갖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큰 일을 하면서 내 인생을 크게 넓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, 내가 처음에 온 거를 작은 기운 가져왔니 큰 기운 가져왔니를 논하지 말라. 큰 기운을 가져왔더라도 네가 노력을 안 하면 네 인생을 못 사느니라. 내가 큰 기운을 받아와 가지고 큰 기운을 받아온 사람은 공부를 해도 더 큰 질량의 공부를 해서 미션이 들어와도 큰 질량이 오기 때문에 이걸 처리를 못하면 그게 눌려서 너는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작은 기운을 가져왔더라도 일을 갖추고 있으면 니한테 오는 일량을 처리를 잘해갖고 더 큰 삶을 살고 더 큰 삶을 살아서 아주 기름지고 빛나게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은 누구든지 공평하게 받아온 겁니다. 우리가 전생에 우리가 살았을 때 우리가 다 하지 못한 질량을 가져와가지고 이 생에 그걸 지금 공부하는 겁니다. 이 공부를 해갖고 넘어가면 이 생에서 아주 빛나는 일을 살아서 다음 생을 만드는 것이었었고, 어, 요런 것들이지. 어, 질량을 작게 받아왔다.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이런 나태한 생각을 하지 마라. 누구든지 이 땅에 왔을 때는 존엄성을 가지고 왔고, 너는 이 땅의 주인이 되려고 왔고,